<laughs> 바로 간.
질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근데?
아이고, 아이고.
아 썩을 우와! 드디어 썰겠다는 내 스텝. 아 뭐야 나 팔이 왜 이래? <laughs> 아이씨 나 팔.
어? 붕대 하나로.
야 괜찮니?
네가 살아나면?
급속 재생 중. 어? <laughs> 잘 가라. <laughs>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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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 여기 없어. 야, 거기 없어. 궁도 없어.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아.
레오스님이 나가신다.
아니, 저 고양이 저거 살라고 저거. 어차피 부활하는데.
저 생각나고? 저 생각나고? 아,
오호.
세 명이 뒤에. 에이씨.
해봐.
뭘 해봐야.
할 수 있어. 끊었어, 일단.
멧돼지 컷? 캐리? 어?
맛있는 거.
싸가지.
<laughs> 그냥 뭐랄까.
아니, 이름이 안 돼?
아니, 이름 언제 와 대체? <laughs> 아니, 씨.
아. 야, 쌈 싸먹힌다.
맛있는
빼, 빼, 빼!
아, 먹었다, 씨.
뒤에.
우리 팀의 희망이 나한테 달려있구만.
아, 여기 사람 있다. 아! 아, 조샀네, 이거. 어, 각 잡았다.
얘들아 갈게. 못 가잖아.
야!
그럼 나 혼자. 좋았어.
이게 많은데, 이거? 아, 까비. 진짜 이래만 있었어도 진짜, 아!
얘들아 왜 이제 와?
살짝 나를 핑퐁으로 만났나 보네. 어, 뭐야, 쟤.
저거 뭐야?
야, <laughs> 먹었는데, 생각?
누구인가?
어디야? 여기네.
저기 있구나.
야, 딴 팀. 난 간다.
어디로?
아, 왜 이렇게 좀 도망가지, 이래마. <laughs> 버렸어야지. 아, 이러면 죽으면 내가 살려야 되는데, 내 돈으로 살려야 되는데, 이거? 아, 내 돈 써야 돼.
이름을 죽게 내버려두지 않겠. 버리자.
아, 죽자, 그냥.
<laughs> 야!
나 돈 쓰는 거보다 내가 죽을래.
야, 이 자식아! 야!
<laughs>
야! 에이씨. 아, 돈 쓰기 싫어.
아비. <laughs>
아니,
아, 왜 던짐?
너네를 위해서 돈 쓰는 게 너무 싫어.
뭐 나왔냐?
전술 까먹었네.
<laughs> 또 했잖아, 저거.
어, 주문했는데.
<laughs> 아, 내 돈 써야 됐잖아. 아.
아니, 400원을 다 <laughs> 내다 버리네, 그냥.
가, 따라갈게라. 가, 먼저 가, 먼저 가.
페이크다 이 병신!
템 꼬라지를 봐, 우리.
우린 할 수 있어.
일단 다 쉬고
야, 이 자식아. <laughs> 빨리 살려, 이 자식아.
그쳐요.
변신하고 운석을 살 수 있어.
<laughs> 진짜 좀.
<laughs> 운석이 나을까 매그가 나을까 뭐가 좋을까?
든든한 고기방패.
너 합류도 안 했으니까 그냥 분석 사. 너 합류도 안 했잖아.
<laughs> 든든한 고기방패.
팀을 위하지만은 팀을 위한 게 아니야, 너 내가 보기에.
아니, 니들이 금고로 보냈잖아, 이 자식아. 아니,
나는 궁 타줄라 했어, 근데 가면은 진짜로. 둘 다 가면은.
<laughs> 진짜.
버리자. <laughs>
나한테 왜 그래?
얘네 위크의 팀 있냐, 설마?
어.
죽기 전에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, 어?
죽기 전에 늑대 한 두 마리 정도는.
어떡할래, 이제.
오, 잠깐만.
여기! <laughs>
<laughs>
뭐야, 이거.
안 돼.
피가 얼마야?
<laughs> 양쪽에서.
개잘 버티네, 씨.